넌 안 되겠다. 얘 안 되겠다. 얘 데리고 갑시다.
엄마는? 보자, 눈 보자.
안 되겠다.
아, 얘 안 되겠다, 이제.
안 된다. 얘, 얘는 안 된다.
어떡하노. 보자, 보자.
안 돼.
아, 너무 심해졌는데. 눈에 이제 고름 나온다.
얘는 안 돼. 얘는 안 돼.
안 되겠다, 얘 데려가야겠다.
안 된다. 얘는 데려가야 된다.
어떻게, 어디다 놓노, 이제? 여기 애들이 점점 내가 볼때 상태가 안 좋아질 것 같아요. 지금 비가 많이 와.
두 마리는 어제 다른 데 있네.
또 없어?
지금 눈, 눈 아픈 애 말고요.
네, 두 마리밖에 없어, 여기.
아니, 순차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
아, 궁금한 거밖에 없는데. 선생님, 안녕? 이것도 괜찮아요?
일단 근처 오지 마요.
좀 굵은 거.
누나는 근처 오지 마요. 다면이니까.
야, 범백일까봐?
예.
범백 키트 네가 할 줄 아나?
예.
여기서?
해야 돼요.
똥꼬에다 해야 되는 거잖아.
네.
혼자 할 수 있어요?
아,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 상관없어요.
아니, 범백이면 어떻게 할 건데요, 지금 여기서.
범백이면 격리, 격리 자체를 다르게 해야 돼요.
어, 눈 저기 빨갛게 다 튀어나왔다, 살이.
아니, 괜찮아요.
어,
이 정도면 순방 열렸어요. 아까 그, 그거 놓고 순방 열렸어요.
어, 안에 살이 다 튀어나왔어.
겁먹지 마요. 애들 다루면서 겁먹으면 안 돼요.
어,
조치에 대한 모든 걸 다 해야 돼요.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돼요.
생이 절로 가.
생이만 좀 못 오게 해주세요. 아, 미안.
아,
오지 마.
했어.
아니요, 저 조금 더. 예,
변이 안 나와?
응, 편의점 안 먹어.
어, 많이 아픈 것 같다.
응, 어.
변이 없다.
변이 아예 없네. 못 먹었나?
이 정도면 어쩔 수 없지 뭐. 이 정도라도 묻으면
더 또 뭐 안 먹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었는가 보네. 비가 와가지고.
굶었지 뭐. 뻔하지.
아, 거기가 비가 오면 실외기 밑에 물이 고이거든. 애들이, 그러니까 발이 차보니까 점점 더 추워.
이 정도면 돼요.
아니, 막 뜨신데 들어누워서 잠을 잘 수가 있나. 아니, 웅크리고 있으니까 그렇지.
범백이면 저 소독약, 소독, 소독약하고 전부 다 나가요.
진짜 미안한데 범백이 못하고 그냥 나갈게요.
예, 전부 다 나가요, 그냥.
제 차 소독부터 할게.
예. 음, 공기 튀어나왔다.
많다.